오늘 퍼니샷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네, 중력이고요. 오늘 퍼니샷 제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게 퍼니샷이 어떤 거냐면 다트를 맞추는 게임인데 제가 이거 진짜 잘하거든요. 예, 오늘 이거 진짜 잘하는데 내가 한번 보여줄게. 아, 전 못해서 암 걸릴 뻔했다고? 아, 그래? 그 정도면 내가 그냥 이까이 거 그냥 빡 하면 그냥 빡 하는 거지. 야, 이거 레알 재밌거든. 이게 여러분들 제가 완벽한 타이밍을 알아. 내가 지금부터 공략을 한번 해줄게. 간다. How to play. 절대 몰라서 보는 게 아니라, 예, 그러네, 자, 화살을 꾹 누르세요. 아, 이거 실수, 이거 실수. 아니, 이거 실수야. 이건 실수야. 자, 간다. 바사! 야, good! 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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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정도면 괜찮아. Good 정도면 괜찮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바사! 오케이, good! 자, 하나, 둘, 셋, 바사! 오! 와우! 간다. 자, 장전하시고, 최종 변경, 샷거리! 안 돼! 잠깐만. 2라운드. 괜찮아, 여러분. 1라운드 때는 일부러 틀려주는 거 알죠? 맞아! 야, 퍼펙트! 야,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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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야, 퍼펙트 봤어? 야, 봤어. 원래 이 정도 해줘야지. 이게 그냥 던지면은 그냥 양궁처럼 그냥 휘는 게 아니라 바람을 계산하고. 이게 제가 방금 쏠 때 바람을 계산했거든요? 바람과 지리의 그 모든 천지이변을 다 계산해서 쏘았는데, 아, 우연의 일치라고? 아니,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모든 계산했다니까? 그 천지이변을 모두 계산해서 방금 태풍도 불 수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딱 장전한 다음에, 아, 지금은 바람이 73도, 고도가 90도면 좋겠군. 이러면서 야! 딱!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보여줄게. 아, 보여줄게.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내가 보여줄게. 자, 하나, 둘, 바사! 야, 아깝다! 야, 아깝다! 야, 아까 good인데, 야, good 정도면 괜찮아. Good 정도면 괜찮아. 야, 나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아니, 근데, 보너스인데 내가 퍼펙트 맞추면은 이 게임 제작자가 얼마나 싫어하겠어. 맞지? 맞지? 운이라고? 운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진짜. 이번에 보너스 아니야. 봐봐. 바사! 아, 네! 보록이 그거 걸렸다! 아, 또 걸렸다! 짜! 따다! 짜! 안 돼! 또 걸렸다! 안 돼! 야, 어쨌든 깼으면 됐지. 예, 여러분들, 어쨌든 깼으면 됐잖아. 예. 우연이네요. 아, 근데 깼으면 됐지. 아, 못 깬 것도 아니고 다 깼잖아. 다 깼으면 된 거 아니야, 여러분들? 깼으면 됐죠. 맞죠? 깼으면 됐지. 맞지, 맞지. 자, 라운드 3라운드 19점. 네, 19점 정도는 그냥 이렇게 딱 땡긴 다음에, 맞아! Good, 아, 아깝다. 오케이. 자, 장전하고, 보너스를 이렇게 딱 good, 아, 아깝다! 자, 하나, 둘, 셋! 딱! 오우. 오우. 자, 하나, 둘, 쏘세요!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자, 하나, 둘, 셋, 맞아! 안 돼!
자, 여러분들. 뭐야, 깬 거야? 깼네? 야, 집중 좀 하려니까 깼는데? 아, 그리고 잠깐만 집중 좀 해서 할게요. 제가 목에 담이 걸려가지고 지금 왼쪽 고도를 잘 이렇게 뭐 계산을 못하는데, 제가 지금 목에 담이 걸렸거든요. 예, 목에 담이 걸려가지고 약간 계산 미스가 있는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예, 제가 그 동네에서 그 여러분들 그 풍선 맞추기 알지? 그 화살로. 예, 그 클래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넥스트. 간다. 라운드 4. 오케이, 그냥 맞춥니다. 자, 하나, 둘, 셋, 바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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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이게 안 맞네, 잘. 이 게임이 잘못된 것 같은데? 내가 완벽하게 계산했는데, 아, 완벽하게 계산했는데. 야, 이거 완벽하게 계산했는데. 아니, 갈수록 못한다고? 그게 아니라, 이게 여러분들 이 게임에도 약간 그 고도의 집중이 필요한 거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중력아! 원격! 원격 올 준비! 짠! 국수! 짠! 에너지 받아! 안 돼! 틀렸어요! 하지만 이대로 물러날 수 없다. 아, 안되겠다. 아, 제가 지금 담이 걸려서 집중이 안 되는데, 제가 집중 좀 해볼게요. 자, 하나, 둘, 빠져! 야, 이거 게임 이상해. 이건 내가 봤는데, 게임 이상하다. 예. 제가 지금 게임 플레이하면서 느꼈는데, 이건 약간 게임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이 게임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제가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 이거 둘 다 퍼펙트 일단! 그레이트, 그레이트, 괜찮아, 그레이트! 자, 여기서, 빠져! 아니! 야, 다시, 다시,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빨리 가, 어? 자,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슛! 아! 퍼펙트! 퍼펙트! 야, 퍼펙트! 봤어! 야, 봤어! 야, 이제야 게임이 좀 되네, 어! 야, 이제야 게임이 좀 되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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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제야 게임이 좀 되네, 어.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간다, 간다, 간다. 제가 토끼인형 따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토끼인형 제가 마음껏 따드리죠. 아, 오케이, 감 잡았다. 느낌이 온다. 느낌이 온다. 짠! 맞아! 안 돼! 어쨌든 깼어. 어쨌든 깼어. 어쨌든 깼어. 아, 일단 어쨌든 깼어. 가자. 가자, 라운드 2 배터리형! 짠! 받아! 자, 퍼펙트 보너스 한 번 더! 자! 받아! 안 돼! 괜찮아! 짠! 자, 그레이트!
하! 강력하군! 자! 바사! 안 돼! 우! 고도 집중! 자! 안 돼! 그레이트! 안 돼! 자, 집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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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그레이트! 아, 아깝다! 퍼펙트! 자, 한 번 더! 나이스! 여러분들 깼습니다. 보셨습니까? 아, 좀 많이 시끄럽다고? 아, 좀 많이 시끄러워? 아, 좀 많이 시끄러우면 어떡해. 안 되겠다. 아, 좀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 <coughs> 야, 아까 얘는 깼지? 얘는 깼어, 얘는 깼어. 바사! 야, 얘는 흔들리는데? 잠깐만. 야, 얘는 흔들려. 자, 하나, 둘, 셋, 바사! 아, 그러다 안 돼! 고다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자, 기를 모아서, 파워! 안 돼! 아! 오! 자, 하나, 둘, 바사! 어우. 오, 오, 예. 오, 자! 아, 오, 야. 오, 오. 아, 씨, 안 되나? 아, 이게 안 되나? 이게 안 되나? 이렇게 딱 이렇게. 아, 안 되네. 이게 약간 오는 걸 계산을 하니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또 촉. 아, 이렇게 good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기 모아서 슉 꺼린. 아, good 잘했네요. 예. 자, 이 타이밍 너무 잘못 맞춘다고? 타이밍 한번 하나, 둘, 셋 심호흡하고 끝. 아이고, 안 되네. 자, 한번 더 기모를 모으고 이렇게 또 슛 꺼린. 아이고, 또 good이네. 일단 어쨌든 깼어요. 네, 일단 어쨌든 깼는데 일단 2라운드, 예, 자, 한번 자, 슛. 아우, 예, good이네요. 예, good이네. 자, 여기서 기를 모으고, 자, 이렇게 슛. 아이고, 또 good이네. good이면 괜찮죠. 예. 자, 여기서 이렇게 또 슛 하면은 슛. 아이고, 또 good이네. 왜 good만 나오지? 참 잘했어요. 자, 여기서 good을 또 한 번 더 이렇게 또 해주면, 아이고, 또 good이네. 아이고, good이면 괜찮죠. 예. 자, 여기서 보너스 또 good이네. 아이고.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칼을 깎았다! 자, 야, 칼을 갈고 다시 올라왔다. 다시 올라왔다. 다시 올라왔다. 다시 말자식! 아, 잡으렀다! 네 이놈 말! 자, 길마사! 파도 빨라! 아, 진짜 안 돼! 빵! 야, 퍼펙트! 야, 퍼펙트! 아, 길마사! 슛! 아, good, 괜찮아! 자, 길 한 번 더 모아! 자! 퍼펙트! 기름 모아서 빵! 아, good 안 돼! 이런 젠장! 어때, 그래도 깼어. 오케이. 아, 그래도 깼어. 그래도 깼어. 드디어 다음 라운드 피그미를 잡으러 왔다. 이 나쁜 리본돼지 자식. 리본돼지 잘 가라! 자, good! 리본돼지! 네 이놈! 저승으로 보내주겠다! 안 돼! 빠르다! 빠르다! 상대는 빠르다! 리본돼지! 안 돼, good! 젠장! 리본돼지 자식 정말 빨라! 짱! 아, good 젠장! 리본돼지야 잘 가라! 아!
깼네? 깼네? 야, 깼는데? 야, 그래도 깼어. 그래도 깼어. 일단 깼어. 드디어 청개구리인가. 이 개구리 자식. 이 녀석은 말 안 듣기로 유명합니다. 안 되겠어. 일단은 집중 좀 해보자. 어깨가 좀 아픈데 이 개구리 자식 내가 내 놈의 뒷다리를 노려주겠다. 집중, 집중. 아! 너무 빨라! 안 돼! 야, 엄청 빨라! 야, 얘 뭐야? 야! 야, 너무 빨라. 오, 야, 그레이트! 와! 야, 그레이트인데? 좋아? 슛. 아, 아이고. 아이씨, 어떡하지, 이거? 두 발 남았는데 이결을 어떻게 하지? 길 모아서 슛. 하, 어휴, 어휴, 예, 그렇게, 예, 안 좋네요. 이거를 또 이렇게, 아, 어휴, 예. 어휴, 또 졌네. <laughs> 안 돼! 이 게임 사기야! 야, 정확한 고도와 완벽한 바람을 계산을 했는데! 와. 야, 이거 1000점 나오는 사람 뭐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 1000점 나오는 사람 내가 봤을 때는 그 약간 바닷가에서 그 장사하시는 분 같은데? 아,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천과 즐겨찾기 또 보시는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